자, 안녕하세요. 시작할게요. 오늘은 인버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요. 음, 인버터가 이제 왜 필요하냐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야겠죠. 우리 보통 모터 보면은 이렇게 배전반에 뭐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다이얼 하나 달려 있고, 그 여기서 U, V, W 선 나가면은 이 선이 이제 가는 모터한테, 아, 그림을 좀 못 그리죠. 네, 어쩔 수 없죠. 모터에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에 이제 주파수가 표현이 되죠. 뭐 헤르츠로 해가지고 뭐 보통 영에서 육십 헤르츠로 표시를 해요. 그래서 그 헤르츠 명령에 따라서 모터의 속도가 달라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래서 커다란 컨베이어가 하나 있다고 칩시다. 컨베이어에 제가 물건을 이렇게 띡, 띡, 띡 올렸어요. 자, 그리고 컨베이어를 돌리는 모터가 하나 연결이 돼 있겠죠? 모터 연결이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인버터를 안 쓰면은 모터는 처음부터 그 자기가 낼 수 있는 최대 속도로 돌아요. 그럼 이 물건들이 제대로 안전하게 도착을 할까요? 정지하는 타이밍을 맞추기도 어렵고 <clears throat> 동작하는 건 너무 빠르니까 이 물건들이 제대로 정렬을 할 수 있느냐 하는 것도 사실 문제가 되죠. 그래서 컨베이어 위에다가 모터를 달고 그 뒤에다가 또 이제 인버터를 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속도를 조정할 수가 있잖아요. 속도를 조정을 해가지고 정위치에 동-, 멈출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물건을 안전하게 쓰러지지 않고 도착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 자동 창고 쪽 가면은 어, 그런 거 많이 쓰죠. 자동 창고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두 개, 그리고 세 개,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런 식이라고 칠게요. 여기서 화물이 있다가 그 다음으로 옮겼는데 여기서 멈췄다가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우리 diverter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 딱 정위치에 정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정상적으로 움직이는 모터를, 아, 최대 속도로 움직이는 모터를 정위치에 멈추게 하는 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인버터를 많이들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할 얘기는 뭐냐? 자, 어쨌든 인버터 있어요. 다 좋아요. 근데 인버터가 어떻게 속도 조정을 하는지는 궁금하지 않나요? 뭐 이게 설명이 되시는 분들은 사실 이 영상을 볼 필요가 없고요. 우리가 인버터를 쓰더라도 그래도 이게 어떤 원리로 움직이는지는 알아야 편한, 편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가 가능하잖아요.
그런 면에서 설명하는 얘기예요. 제일 먼저 이제 PWM 제어라고 하거든요. Pulse Width Modulation Control인데, 이거 우리는 한국어로 펄스 폭 변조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써있는 내용 보면은 일정한 주기의 출력이 필요로 하는 만큼 스위치 on을 해서 공급받는 전압 제어 방식. 그래서 필요한 출력 전력에 따라서 on off 비율이 달라지고, 그러니까 지금 주파수가 일정하잖아요. 어, 주파수, 주파수 얘기를 좀 해봅시다. 자, 주파수, 주파수 얘기를 해봅시다. 뭐 사전적 의미는 그렇죠. 뭐 진동하는 물체가 시간 동안 진동하는 횟수, 뭐 이런 걸 따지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frequency는 일 분의 t예요. 그러니까 제가 일 초가 가는 동안 한 번 진동했으면은, 그죠? 이게 일 헤르츠죠. 그럼 만약에 영 점 일 초 동안 한 번 진동했으면요. 그럼 총 영 점 일 초 동안 한 번을 진행했으면은 일 초 동안 열 번을 진행하게 되잖아요. 그럼 이게 십 헤르츠겠죠. 자, 이렇게 이처럼 주파수는 일 초당, 시간당 얼마만큼 진동을 했느냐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그게 왜 중요하느냐? 자, 펄스 폭이 있고 간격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간격은 펄스 폭이고, 결국에 주파수라는 거는 시간당 진동한 횟수예요. 그죠? 자, 그럼 그 다음 거 볼게요. 예를 들어서 자, 직류 디씨 십 볼트짜리의 천 알피엠의 모터가 있다고 칩시다. 그래서 스위칭을 일 초 동안 on, 일 초 동안 off 하면 이렇게 반파, 구형파를 그리게 되거든요. 이제 십 볼트의 전압을 제가 인가를 했어요. 최대 십 볼트, 여기 보시면 최대 십 볼트의 전압을 인가를 했는데 이걸 어떻게 해요? 일 초는 켜고 일 초는 끄고 일 초는 켜고 일 초는 끄고 일 초는 켜고 일 초는 껐어요. 자, 그럼 오십 퍼센트 on, 오십 퍼센트 off잖아요. 이 현상이 반복이 되면은 모터에 인가되는 전압, 그러니까 이렇게 일 초 켰다가 올렸다가 일 초 켰다가 올렸다가 반복을 할 거잖아요. 이 현상이 반복되면은 이 모터에 걸리는 전압 있죠? 전압이 조절이 된단 말이에요. 원래는 십 볼트가 나가야 되는데 오 볼트로 보시다시피 평균 전압이 오 볼트가 되죠. 십 볼트 마치 켰다가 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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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다가 반복을 하니까 그럼 오 볼트가 걸려요. 그럼 이 모터는 오 볼트니까 아까 뭐랬어요? 십 볼트일 때 천 알피엠이었죠. 그러면 일 볼트면 당연히 백 알피엠이겠죠? 오 볼트면 오백 알피엠이잖아요. 그러면 현재 이 모터는 오 볼트가 걸리고 오백 알피엠의 속도로 회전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벌써 우리가 십 볼트를 가지고 오 볼트로 바꾸고 그 오 볼트로 회전 속도를 조정을 한 거잖아요.
이런 PWM 제어로 이러한 방식의 조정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십 볼트짜리 제가 오십 퍼센트 켜고 오십 퍼센트 끄고 반복을 하면은 당연히 오 볼트가 걸리니까 오백 알피엠으로 돌 거고, 그럼 제가 칠십오 퍼센트 켜고 이십오 퍼센트 끄고 다시 칠십오 퍼센트 켜고 이십오 퍼센트 끄고 반복을 하면은 당연히 칠 점 오 볼트의 전압이 걸릴 테니까 칠백오십 알피엠이 나오겠죠? 그죠? 칠백오십 알피엠으로 회전을 하는 회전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이렇게 펄스의 폭, 그죠? 펄스의 폭이잖아요. 이 펄스의 폭을 조절하는 거를 PWM 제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DC 전류를 이용해 가지고 정현파를 어떻게 만드니, 만드느냐에 대한 얘기를 간단히 해볼게요. 자, 보세요. DC 전류로 제가 흘렸어요. 자, 스위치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라고 칩시다. 일 번, 사 번 스위치가 붙었어요. 자, 그럼 플러스로 갔다가 내려가서 모터를 타고 전류의 흐름이 모터를 타고 다시 마이너스로 빠지겠죠? 그러면 전류의 흐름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럼 당연히 모터의 회전 방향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제가 이 번, 삼 번을 붙였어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전류가 흘렀어요. 전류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죠. 그리고 마이너스 빠질 거예요. 자, 이렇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반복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은 어, 모터의 전류의 흐름이 왔다 갔다 하겠죠? 그럼 이 전류의 흐름으로 어떻게 동작을 시키느냐 볼게요. 자, 피더블유엠을 이용해 가지고 서로 다른 폭의 펄스 형태로 DC 전압을 형성을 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아까 이 펄스 폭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피더블유엠을 이용해서 펄스 폭을 만들었어요. 그죠? 여기 뭐 컸다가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반복을 하고 더 큰 전압이 필요한 곳은 뭐 더 큰 폭을 생성을 하는 거예요. 그죠? 폭이 보면은 적은 곳에는 별로 없다가 큰 곳에는 폭이 점점 커지죠. 그리고 다시 폭이 작아져요. 그래서 이 펄스의 평균을 짧게 잘라서 봐봐요. 자, 잘라서 보고 잘라서 보고 잘라서 보고 잘라서 보고 잘라서 보고 잘라서 보면 뭐가 돼요? 마치 정현파처럼 나오게 되죠. AC 전류의 흐름인, 그러니까 교류 전류의 흐름인 정현파처럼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보면은 여기서 제가 자, 일 번, 삼 번을 살렸어요. 그럼 전류 흐름이 틀렸죠. 반대로 가면은 전류 흐름이 반대로 가죠. 자, 이 스위칭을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똑같이 파형이 생기겠죠. 이 파형을 따라 가지고 펄스의 평균을 내서 정현파 유사한 형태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스위치가 닫힌 시간을 조정해서 출력 전압을 제어를 하는 거죠. 그죠? 보면은 자, 펄스 폭이 커지면 어떻게 돼요? 펄스 폭이 커지면 아까 우리 뭐라 그랬어요? 펄스 폭이 켜지니, 커지니까 값이 커진 거잖아요. 평균 전압 값이. 마찬가지로 펄스 폭을 크게 해서 전압을 조정을 할 수가 있고, 반대로 펄스 폭을 작게 해서 또 마찬가지로 걸리는 이 에이씨율의 흐름을 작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어... 조금만 부연 설명을 해볼게요. 자, 제가 펄스 폭을 오십 퍼센트 켰다가 껐다가 오십 퍼센트 켰다가 꼈, 껐다가 했을 때 최대 전압이 십 볼트인 모터는 오 볼트의 평균 전압이 걸렸었어요. 그리고 칠십오 퍼센트 상태를 만들면은 최대는 십 볼트면은 당연히 칠 점 오 퍼센트의 전압이 걸렸겠죠. 그리고 제가 스위칭을 컨트롤 해가지고 전류의 흐름을 만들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펄스 폭을 크게 만들 수 있죠. 어떻게 크게 만들어요? 스위치의 닫힌 시간을 조절해가지고 스위치가 이 닫혀있는 시간을 조절해서 출력 전압을 제어를 한 거예요. 그죠? 마찬가지로 더 큰 전압이 필요한 것은 더 큰 폭을, 그러니까 스위치의 시간을 길게 해서 더 큰 폭의 전압을 형성을 한 거죠. 그리고 정방향으로 흐르는 전압, 역방향으로 흐르는 전류. 아, 이제 왼쪽, 오른쪽에서 왼쪽 흐르는 전류, 왼쪽에서 오른쪽 흐르는 전류예요. 이 전류 파형을 이용해 가지고 뭘 만들었어요? 정현파와 유사한 형태의 전류 흐름을 만들었어요. 그죠? 그래서 스위치 닫힌 시간으로 전압을 제어를 하는 거예요. 닫힌 시간이 길어지면 큰 전압. 어떻게 큰 전압이에요? 우리 아까 스위치 펄스 폭이 변조됐잖아요. 큰 전압이 걸리는 거고, 닫힌 폭이 작으면은 마찬가지로, 그죠? 작은 전압이 걸릴 거예요. 그 외에도 반복할 수 있는 타이밍, 그러니까 스위치의 타이밍이죠. 보면은 같은 전압이 걸려 있어요. 왼쪽 오른쪽 육십 헤르츠, 삼십 헤르츠랑. 대신 뭐가 달라요? 이 빈 공간, 휴지 시간이 달라요. 그러면은 이 육십 헤르츠는 짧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할 테고, 주파수 아까 얘기했었죠. 그리고 삼십 헤르츠는 육십 헤르츠보단 당연히 전압이 낮을 거예요. 그럼 낮은 전압이 걸릴 테니까, 아, 반복이 적게 될 테니까 낮은 전압이 걸리고, 낮은 전압으로 인해서 모터의 회전 속도가 줄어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디씨로 정현파를 만드는 걸 어떻게 만든다? 피더블유엠을 통해서 만든다는 것까지는 이해를 했어요. 그럼 이렇게 만들어진 전압을 실제로 이제 모터에서 어떻게 쓰느냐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어, 이게 하다 보면은 여러 번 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디씨 전류를 삼상 에이씨로 어떻게 변화했느냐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자, 우리 모터의 위상을 볼게요. 모터의 위상 보면은, 자, 이 이미지를 하나 갖다 쓰겠습니다. 자, 육십 도마다 이렇게 모터 위상이 쭉쭉쭉쭉쭉 바뀌죠. 모터 위상이 바뀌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터의 위상이 어, 자, 일, 이, 삼 스위치가 있을 거예요. 스위치가 총 여섯 개의 스위치가 있고요. 이 여섯 개의 스위치가 왔다 갔다 스위칭을 하면서 전류를 인가시킬 거예요. 자, 봅시다. 일, 이, 삼, 그 다음에 이, 삼, 사. 일, 이, 삼 스위치가 on했을 때, 이, 삼, 사 스위치가 on했을 때는 어떻게 됐느냐에 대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자, 먼저 U부터 갈게요. U 거꾸로 가죠. 가면 뭐가 돼요? 플러스 연결되죠. 자, 그러면은 U는 지금 뭐가 걸린 거예요? 플러스가 걸린 거예요. 잠시만요. 자, U는 플러스가 걸렸죠. 자, 그 다음에 V. V도 마찬가지로 자, 갑니다. 에스 삼, 스위치 삼 번 통해서 뭘로 가요? 플러스가 걸리니까 V도 플러스겠네요. 자, 그 다음에 W, W 뭐 가요? 쭉 가서 에스 투를 통해서 마이너스가 걸리죠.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U 플러스 V 플러스 W 마이너스가 됐어요. 그럼 여기서 봐봐요. U랑 V 전위차 있어요? 자, U랑 V, U에서 V로 갈 때, 똑같이 생겼네. U에서 V로 갈 때 전위차 없습니다. 그 다음에 V에서 W로 갈 때 뭐가 걸리죠? 플러스가 걸리죠. 그 다음에 W에서 U로 가면 뭐가 걸려요? 마이너스가 걸려요. 그죠? 스위치를 그럼 봅시다. 스위치 일, 이 번, 삼 번이 들어왔어요. 자, U랑 V 아까 뭐라 그랬어요? 우리 전위차 없잖아요. U랑 V 전위차 없으니까 아무런 동작 안 하죠. 그 다음에 V랑 W 뭐예요? 플러스 걸렸잖아요. V랑 W 플러스 걸렸으니까 플러스 있네요. 플러스에 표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W랑 U 어떻게 했어요? 마이너스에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에 표시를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삼, 사예요. 자, 이 번 같은 게 U 갑시다. U 가서 사 번 스위치로 붙네요. 그러면은 현재 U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또 V, V 쭉 가서 뭘로 가죠? 삼 번 붙어서 갑니다. 그럼 플러스. 그 다음에 W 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로 빠지게 되죠. 자, 그럼 이렇게 됐을 때 U랑 V에 걸리는 거 뭐가 걸리죠? U에서 V로 가면 마이너스 걸리죠. 그 다음에 V에서 W 가면 플러스 걸리죠. 아이고, 표시할게요. 플러스 걸리죠. 그 다음에 W에서 U는 동일하잖아요. 마이너스 마이너스잖아요. 전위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삼, 사 스위치를 붙였을 때 뭐죠? U에서 V 마이너스니까 유브이 마이너스죠. 그 다음에 브이더블유 플러스라 그랬어요. 그럼 브이더블유 어, 플러스 제대로 걸려있네요. 그 다음에 더블유 아무런 전위차가 없습니다. 더블유엑스 아무런 전위차가 없죠. 자, 이렇게 일, 이, 삼, 이, 삼, 사, 삼, 사, 오, 삼, 사, 오, 사, 오, 육, 오, 육, 일 스위칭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자, 각 상, U에서 V로 가는 상, V에서 W로 가는 상, W에서 U로 가는 상의 정현파인 사인 형태의 전류 흐름이 나오는 거죠. 그죠? 전류 흐름이 나오죠. 그렇게 총 위상을 삼백육십 도까지만 반복을 한다고 치면은 어떻게 돼요? 쭉 가서 마찬가지로 가고 가면은 이게 곧 모터에 회전하는 삼상 교류 전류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게 있다 정도의 느낌으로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간단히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인버터의 원리는 항상 피더블유엠을 쓰진 않아요. 사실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뭐 전류형, 피에이엠, 피더블유엠이 있는데 요 근래에는 대부분 기술이 피더블유엠을 쓰기 때문에 PWM 위주로 설명을 한 거고요. 이 피더블유엠이라는 건 결국에 뭐예요? 펄스 폭 변조입니다. 펄스 폭 변조라는 건 스위칭하는 시간과 오프되는 시간, 그리고 반복하는 주파수 등을 통해 가지고 평균 전압 값을 조정하는 거고, 이 평균 전압 값을 조정을 해가지고 모터의 회전 속도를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펄스의 평균을 짧은 시간 간격해서 정현파랑 유사한 형태의 파형을 만드는 거고, 닫힌 시간, 그러니까 펄스 폭을 변조를 해가지고 출력 전압을 바꿔주는 거겠죠. 그리고 그 스위칭의 타이밍, 휴지 시간을 길게 가냐 짧게 가냐를 해가지고 주파수를 조정하는 거고, 주파수가 조정하면 당연히 그만큼 전압이 변경이 될 겁니다. 그리고 디씨 전류를 이용해서 삼상을 만드는 법은 여러 가지 스위치, 스위칭을 조절을 해가지고 걸리는 전압 플러스 마이너스 등을 통해 가지고 모터의 각 상에 걸리는 전류의 흐름을 삼상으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물론 이 스위치는 우리가 물리적으로 말하는 그런 스위치는 아니고 트랜지스터로 되어 있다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래서 모터의 임의의 주파수가 출력이 된다 정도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죠? 주, 펄스 폭이 변조되고 주파수가 변조된다. 이 펄스 폭과 주파수의 변조로 인해서 우리는 디씨 전류를 가지고 에이씨로 변환을 할 수가 있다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